Reach가 뭐냐면은 팔다리 길인데 잘 보세요. 제가 reach가 진짜 되게 길어요. 팔다리가 길어. 내가 괜찮나요? Reach? 팔다리가 되게 길어. 아, 몸 안 좋아지는 게 화면에서도 느낀다고? 운동을 좀 걷긴 하는데 뭐 그렇게 딱히 좋아지는 건 못 느끼겠어요. <laughs> 음, 딱히 좋아지는 건 못 느끼겠어. 안색이 점점 안 좋아진다고? 근데 그건 있어요. 제가 맨날 이제 일어나면은 항상 이제 일어나는 시간이 보통 이제 방송을 키는 시간이 거의 거의 일어나자마자 바로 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형님들이 봤을 때는 수삼이 얼굴이 다 절어 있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거의 일어나자마자 바로 켜요. 지금도 한 일어나고 일어난 지 십 분도 안 됐어요. 일어나자마자 세수 한번 하고 코수염 그리고 그리고 바로 킨 거예요. <laughs> 저 죄송한데 크라우드 형님, 거 씻은 사람한테 좀 씻으라 그러면은 제가 기분이 좋습니까? 아, 누가 봐도 지금 깔끔하게 씻은 얼굴인데 좀 씻으라니. 안 씻은 것 같습니까? 네, 안 씻은 것 같아요. 형님들 하나 물어볼게요. 아, 진짜 기분 나쁘네. 내가 안 씻은 것 같냐고. 안 씻었어요, 사실. <laughs> 아, 존나 예리하네. 안 씻었어요. <laughs> 씨발, 라인이 씻다 걸리면 저한테 뒤져요. 씻을 시간이 어딨어, 이 씨, 그냥. 일어나자마자, 어? 눈곱 떼고선 그냥 컴퓨터 앞에 앉는 거지. 세수하다가 로션 바르다 걸리면 저한테 뒤집니다, 진짜로. 어? 물티슈로만 닦은 것 같다. 물티슈 씨 쓰다 걸리면 바로 그냥 진짜 손등으로다가 그냥 씨발 쓰레기 따대기 때려버리라니까 그냥. 어? 씻기는 뭘 씻어. 씻는 거 자체가 사치야. 내 얼굴 씻을 시간에 그냥 마우스 한번 닦는겨. 마우스에 그 손톱에 떼낄 수 있으니까. 예리하네. 아, 멘탈은 복구됐냐 바카라. 아이, 프론데. 그럼 프론데요. 응?
아, 그거 까먹고 있었는데 자꾸 바카라, 갑자기 바카라 얘기하네. 불 탐욕돼지님께서 내 키가 백구십인데 수삼님 싸대기 안 맞음. 점프해서 때려버리라니까, 이씨. 싸대기가 안 맞긴 뭘 안 맞아, 이씨. 점프해서 올려 쳐버리면 돼, 이씨. 잘하면 안 달 수도 있긴 한데. 키가 많이 크시네. 키 심하게 크시네. 제가 리치가 좆대요, 여러분들. 키가, 키는 작은데, 여러분들. 제가 리치가 존나 길어요. 리치가 뭐냐면은 팔다리 길인데, 잘 보세요. 제가 리치가 진짜 되게 길어요. 아! 팔다리가 길어, 내가. 괜찮나요? 리치? 팔다리가 되게 길어. 족빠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의 리치는 웬만한 이제 백팔십이신 분들이랑 비슷해요. 원숭이 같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워낙 기니까 여기저기 세 번째 다리까지 길어버리니까 어마어마하죠. 좋습니다. 야, 근데 형들 왜 이렇게 요즘 속이 안 좋냐, 미치겠네. 야, 이러다 나 죽는 거 아니야 진짜 형들? 병원을 가야 되나? 아, 처방약 먹을게요 그냥. 그걸 그래야겠다. 약을 먹어야 되겠어. 아, 약 가다가 집에 가다가 이따가 약국, 약국 가서 담배 때문이죠? 아, 담배를 좀 많이 피는 다음 날은 계속 이래.